안녕하세요, 민허입니다. 오늘은 와, 개 시원하네. 지금 저 온통집이 치킨집이 개 많아요. <laughs> 치킨집이 개 많고 여기 고치는 집이 많고. 지, 오늘 며칠이냐? 팔월 십육일인데 팔월 십칠일이구나. 팔월 십칠일에 이렇게 시원한 게 시원한 날씨인 줄 몰랐어요. 좀 아까 봤는데 이십사 도라고 하더라고요. 이십사 도. 진짜 시원해요. 여러분, 여름은 싹 날아갔고요. <laughs> 아직 안 날아간 게 아니죠. 낮엔 더 덥다고 하던데요. 낮엔 더 덥다고 하던데 그러네요. 음. 아, 지금 밤이 엄청 깊어 있어요. 밤이 깊어 있죠 지금. <laughs> 제가 새벽에 지금 나와가지고 새벽이에요 지금. 아, 새벽 한 시 팔 분이에요 지금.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 팔 분이에요. 한 시 팔 분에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진짜 정말 시원하게 정말 시원하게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지금 시원하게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나와, 나와보세요. 지금 새벽에 이렇게 시원한 줄 몰랐거든요. 엄청 시원해요 지금. 밖에가 이렇게 지금 시원한 거 정말 웃겨요. 웃긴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시원한 거 대단해요. 사실 좀, 좀 더 시원해야죠. 음. 좀 더 시원해야 되는데, 야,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저기 보세요. 이거 지금 비닐봉지가 지금 절로 가고 있는데, 오, 바람 세 진짜. 오, oh my god, oh my god.
지금 바람이 개심한데 개심하게 슝! <laughs> 바람 바람이 심한데? 이야, 대박이다. 대박. 예, 여러분들 오늘 에어컨은 키지 마세요. 오늘은 오늘 이렇게 날씨가 너무 시원하니까 시원한 곳 지역이 시원한 지역 다인가? 음, 다구나. 시원한 곳이 오늘 시원한 날이니까요. 에어컨은 끄시고 창문 한번 열어보세요. 밤에만 열어보세요. 낮에는 에어컨 켜시고요. 음. 이렇게 하시고 저는 이만 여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까지 끝낼게요. 아, 저 집에 들어가서 자야죠. 아, 자는 게 아니라 일해야지. <laughs> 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